안녕하세요, 정원용입니다. 오늘은 등 운동하는 영상입니다. 첫 종목은 데드리프트부터 바로 시작하고요. 데드리프트도 정말 어려운 운동인 것 같습니다. 아직은 무게가 가벼워서 크게 불편한 곳은 없지만 일단 차츰차츰 무게를 올려가면서 나중에 좀 불편한 부분이 생기면 자세도 수정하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은 뭐 크게 불편한 느낌은 없고 등이랑 후면사슬 쪽으로 자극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데드리프트는 무게 중심이 가장 중요한 듯 합니다. 무게 중심만 잘 지키면 크게 허리에 통증 없이 동작을 수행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복압이라든지 힙 힌지라든지 뭐 다른 중요한 부분들이 많이 있지만 항상 들 때 무게 중심이 앞뒤로 쏠리지 않게 발바닥의 중간 정도로 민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동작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더 이상 들리지 않을 때는 무리해서 들지는 않으려고 합니다. 다음은 high row machine입니다. 한쪽씩 진행을 해주고 있고 팔로 당기는 것이 아니고 견갑을 먼저 움직여서 등을 먼저 움직인 다음에 팔이 따라가는 느낌으로 최대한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몸을 살짝 틀어가지고 최대한 끝까지 수축을 해주려고 합니다. 이 머신이, 이 머신을 하고 나서부터 등 쪽에 자극이 좀 더 잘 오는 것 같습니다. 맨날 lat pulldown이랑 케이블로만 운동을 하다가 이런 머신이 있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최대한 안 될 때까지 당겨주고 다음은 seated row machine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한쪽씩 진행을 해주고 있고 요것도 등을 먼저 움직이고 팔을 당긴다는 느낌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보니까는 어깨가 좀 들리면서 승모근 쪽으로만 너무 당기려고 하는 것 같네요. 다음에 할 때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운동할 때 이리저리 다양한 방법으로 시도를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맨날 같은 자세로만 하면 새로운 것을 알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또 새로운 자세로 또 시도하다 보면 또 새로운 자극을 느낄 수가 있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하나 배워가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row row machine은 좀 허리 쪽에 부담이 살짝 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허리가 좋은 편이 아니라서 이 머신은 좀 할 때 주의를 많이 기울여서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cable row입니다. Long pull이라고도 하죠. 이때는 좀 상체를 고정시켜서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 이후에는 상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저는 좀 크게 크게 움직이니까 좀 더 자극도 잘 오고 느낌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수행을 했습니다. 오늘 운동 끝나고 오징어 덮밥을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오징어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음식인데요. 타우린도 많고 다른 지방이라든지 탄수화물이 많이 없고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은 음식이라고 생각이 돼서 오징어는 종종 마트에 갈 때 싸면은 생물 냉장 상태의 오징어를 저렴하게 구매를 해서 손질을 해서 냉장고에 넣어뒀다가 이렇게 한 번씩 꺼내서 오징어 덮밥이라든지 이렇게 해먹고 있습니다. 양파랑 파도 반 개 정도씩 썰어 넣어줍니다. 오징어는 칼집을 내면 좀 양념이 잘 스며들고 식감도 좋아져서 저는 꼭 칼집을 넣는 편입니다. 대각선으로 한 줄씩만 대충 넣어주면 되고요. 칼이 좀 잘 안 좋아서 잘 안 들어서 오징어가 잘 안 썰리네요.
대충 한 입에 넣기 좋을 만한 크기로 썰어줍니다. 그리고 팬에 올리브 오일을 한 바퀴 정도 돌려주고 야채를 먼저 대충 익혀서 야채 향을 좀 내주고 오징어를 넣어줍니다. 오징어 넣어주고 이제 양념장을 넣어줍니다. 물도 조금 넣어줬는데 영상에는 안 찍혔네요. 그렇게 해서 물이 좀 졸아들 때까지 이렇게 익혀주면 되고, 좀 저는 국물 없는 이렇게 좀 뻑뻑한 느낌의 오징어 볶음을 좋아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간이 조금 세가지고 평소에 옛날에 먹을 때 야채를 좀 많이 넣고 만들다 보니 저 정도 양념장으로 만들었는데 야채를 많이 거의 안 넣은 상태에서 똑같은 양념장으로 만들어 버리니까 간이 좀 셌습니다. 그래도 맛은 있었습니다. 한 번씩 식단 하다가 이렇게 좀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고 싶을 때는 최대한 좀 칼로리를 지켜가면서 이렇게 한 번씩 만들어 먹는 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맛도 있고 너무 식단만 먹어 제끼면 진짜 나중에 물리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제가 먹고 싶은 거를 먹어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